어려운 환경에도 그토록 원하던 학교, 학교에 입학한 백양선. 그는 집에서는 열 달 안 부러운 아들이었고 성실한 학생이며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다. 그런 그의 최대 고민은.
하, 성윤진 변했어. 변해.
아, 팔 아파. 도대체 몇 번을 써야 돼?
어?
야, 이거 비밀인데 윤진이 부모님 돌아가셨대.
어. 진짜? 윤진 안녕? 응. 오늘 저녁엔 뭐해? 같이 저녁 먹을래? 하, 윤진이가 부모님 돌아가신 뒤로 너무 너무 차가워진 것 같다. 예전엔 그러지 않았는데.
어, 양선아!
어! 윤진아! 너도 이제 끝난 거야?
어, 나 지금 끝났어.
진짜? 이제 뭐 타고 가?
나 집에 지하철.
지하철? 어? 나도 같이 가면 되겠네.
너 지하철 타? 아, 진짜?
당연하지. 야, 그나저나 너 그거 알아?
어, 뭐?
요셉이 있지.
어.
요셉 여자친구 생겼대.
진짜? 누군데, 누군데, 누군데?
어, 요셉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것도 옆반 바로 걔라는 거야.
기도하면 엄마 아픈 거 나으실 수 있을까? 엄마는 그렇게 아픈데도 교회는 꼭 가야 된다고 그러고. 예수님이 뭐길래.
윤준아, 무슨 생각 그렇게?
아니야, 아무것도.
아, 맞다. 과제할 책을 두고 왔어.
아,
어, 괜찮아. 나 먼저 갈게. 미안해, 먼저 갈게.
아. 양선이도 교회에 열심히 다닌다고 했는데. 양선이를 보면 예수님 참 좋은 분이실 것 같아. 어, 이게 뭐지?
오늘 하루 행복하기를 기도할게. 너의 힘이 되고 싶은 양선이가.
배경은 얘 뭐야?
성윤진! 어?
성윤진! 야, 성윤진! 야, 왜 대답을 안 해, 성윤진? 야, 사람이 성의가 있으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성이? 착한 척하지마 백양선. 우리 엄마도 착한 척만 하다가 희망도 빛도 못 보고 그냥 돌아가셨어. 하나님이 진짜로 그런 신이라면 너도 그런 신을 믿지 마.
윤진아, 너희 부모님은 분명 그분들을 대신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계셨을 거야. 분명히 천국에 가셨을 거고, 부모님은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의 품으로 돌아가길 원하셨을 거야. 비록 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 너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봐. 나도 기도할게. 하나님, 윤진이에게 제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세요. 하나님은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심을 제가 압니다. 하나님, 그 약속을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세요. 하나님의 사랑을 윤진이가 느끼게 해주세요.
카톡 봤어. 정말로 그럴까?
당연하지. 예수님은 널 미워하지 않으시고 널 사랑하고 그리고 너를 잘 알고 계시잖아. 그렇게 나는 너가 예수님을 더욱더 알고 앞으로도 예수님의 사랑을 알면서 그 사랑을 꼭 느꼈으면 해.
양선아, 고마워.
아마도 지금 양선이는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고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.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. 아멘.